탁스 어워즈 공로상 바로 여러분입니다. 박수! 아, 노래와 제 마음이 딱 붙는 것 같아서 최성수 선배님의 동행 불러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겐 제가 있고 저에겐 여러분이 있다는 사실 절대 잊지 않을게요. 아이고. 네. 어, 아, 다녀오신 분들은 빨리 착석해 주시고요. 아, 동, 동행, 아, 같이 다녀오셨구나. 동행해 주신 분들, 네, 빨리 착석해 주시고요. 네, 이제 앉아주셔야 제가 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최초 수동 시스템, 아니, 최초, 아, 최초 말고 최첨단 수동 시스템. 최첨단 수동 시스템 예. 장비를 탑승하고 제가 조금 더 가까운 곳으로 다가가 볼까 합니다. 왔습니다. 우렁찬 바퀴 소리. 탁쇼에 토롯코. <laughs> 자, 제가 다가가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let's go. 잘 부탁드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동 안 켜도 되죠? 오. Let's go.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는 떠돌다 가는 길에 종일 남 두지 말자, 미련이 두지 말자. 인생 나그네 길 구름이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예! 인생은 벌거숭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강물이 흘러가는 헤어울져 가는 길에 종일 날 두지 말자, 미련을 두지 말자. 어, 인생은 벌거숭이 강물이 흘러가 소리 없이 흘러서 간다. 소리 없이 흘러서. 오케이, 조금 더 흘러서. 우! 소리 없이 흘러서. 소리 없이 도착했어. 소리 없이 흘러서 간다.